이제 대입 전형이 한 학기 혹은 두 학기 만에 내신 반영을 하는 경우가 상당히 있잖아요.
네. 네.
이제 그런 경우에 아예 위탁에서 받은 학기만으로 점수가 아예 체인지 될 수 있는 거네요.
네, 그렇죠.
그러면은 원래 그냥 1, 2학년 통합으로 한 6.5등급 내신이었는데 실제로는 그 대학 그 전형에 지원할 때는 여기에서 뭐 예를 들어 1등이었다면 그 친구는 아예 그냥 뭐 정말 뭐 1등급으로 기재가 되는 거라고 이해하면 될까요?
네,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세요.
아, 그러면 완전히 내가 기존에 2년 동안 좀 내신을 힘들게 받았고 마음에 들지 않은 점수를 받았는데 완전히 갈아엎을 수 있는 기회네요.
네.
간호 위탁을 가면 일반고 등급이 모두 사라지나요를 걱정하신 분도 계셨어요. 이거에 대한 답변이 가능할까요?
네. 일반고 내신은 전혀 사라지지 않고 1학년, 2학년 내신은 그대로 동일하게 있고 3학년 내신만 이제 학원에서 받은 성적으로 이제 반영이 되는 거고 이제 학생들이 높게 성적을 받게 되면 그 높은 상승 내신으로 받게 돼서 저희가 지금 학생들 사례를 보면 6등급으로 왔다가 1등급으로 받은 친구들, 뭐 7등급으로 왔다가 2등급을 받은 친구들, 이제 1, 2등급, 보통 평균 2에서 4등급 정도로 상승한 사례가 많이 있습니다.